으랏차차 원동기!
네, 안녕하십니까. 으랏차차 원동기입니다. 네, 지난번 X3 내외관 리뷰 이후에 바로 오늘은 제가 시승차를 가지고 좀 시승기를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일단은 저번에 탔던, 아, 제가 보여드렸던 차량과 동일하게 X3 이십아이 xLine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BMW SUV 라인업은 뭐 엑스 쓰리급부터는 다 xDrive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기본 엔트리 모델 가격이 지금은 이제 육천팔백칠십만 원이에요. 그래서 이전보다는 한 이백만 원 정도 조금 안 되는 가격이 상승이 되었는데, 그 이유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surround view 모니터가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은 불가피하게 조금 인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천칠백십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전폭은 천팔백구십 밀리미터, 전고는 천육백칠십오 밀리미터 여유로운 그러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일반적인 주행 상황, 일반적인 시내에 대해서만, 시내길에 대해서만 좀 시승을 하려고 해요. 왜냐하면 안 그래도 좀 가족 단위로 타신 분들이 많기도 하고, 또는 특히 xLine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보다 여성 고객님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보통 여성 고객님들 또는 뭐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, 조금 편한 승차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요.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거의 고속도로 주행보다는 시내 주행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시내 주행을 좀 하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M 스포츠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xLine 모델은요, 핸들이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그래서 되게 가녀리고 아름다운 이제 여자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전혀 부담 없이 핸들을 가볍게 돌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뭐 가볍다라고 해도 이렇게 막 낭창낭창 거릴 정도로 가벼운 건 아니고 그냥 정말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 이 개방감 느껴지시나요? 일단 썬루프는 기본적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뒷좌석과 이런 유리창들이 굉장히 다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내가 앉았을 때 막 답답한 느낌은 없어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뭐 오 미터가 되는 세단 이런 것들보다도 어, 오 미터가 안 되는 이런 뭐 사천칠백 밀리미터, 뭐 사천팔백 밀리미터 이런 에스유브이가 개방감이 더 좋은 이유는 이런 것들이 다 큼지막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으랏차차 원동기!
일단 이 이십아이 엔진 자체가 지금 제가 풀가속을 하고 있거든요.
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. 물론 뭐 M 퍼포먼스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나가는 건 아니지만 사실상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층들과 뭐 여성분들이 뭐 그만큼 쏘고 다닐 데가 없을 뿐더러 또 쏘고 다니지도 않으시잖아요. 그래서 충분한 힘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차가 생각보다 승차감이 그렇게 에스유브이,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처럼 막 통통 튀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. 근데 이거는 확실히 M 스포츠 모델보다는 X라인이 덜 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M 스포츠는 확실히 조금 더 이 모델보다는 좀 이 단단하기 때문에 그 느낌은 좀 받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에스유브이 치고 승차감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리맨을 타고 있는데 컨트리맨이 이쁘고 다 좋은데 승차감이 정말 정말 쉐이시에요. 네, 뭐 같은 저희 자회사 브랜드긴 하지만 승차감이 뭐 좀 뭐 한 가지 좀, 일, 좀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자면, 저희 애기가, 물론 애기가 뒤보기에서 좀 더 멀미가 났을 수도 있지만, 예전에 애기가 한 이백 일 때였나? 제 애기가 이제 뒤에 카시트 채우고 홍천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, 그 홍천 그거 아시죠? 그 가평 그 어떤 고속도로 지나가면은 또 일반 국도로 빠져서 꼬불꼬불하게 가야 되는데 저희 애기가 토했어요. 근데 그 정도로 사실 승차감을 보고 사는 차는 아니고 약간 디자인과 이런 걸로만 보고, 어, 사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그럴 수는 있으나 이 엑스 쓰리는 그런 느낌, 컨트리맨이나 이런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, 승차감 거의 그냥 너무 세단이에요. 네. 그만큼 승차감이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정차되어 있는 구간에서도 이 차량 이제 오토 홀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을 편하게 내비 두셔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카메라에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엑스 쓰리가 크기로 따지면 국산차로 치면은 약간, 어, 뭐 투싼보다는 크고 산타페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거든요. 근데 이 시야각은 전고는 이 차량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뭐 중형급, 뭐 준대형급 이상의 시야가 나와요. 이게 정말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오셔서 계약하시고 뭐 시승하셨던 분들 다 말씀을 해주셨던 이야기들이에요. 어, 차량의 사이즈 비해 굉장히 높이가 높네요. 그래서 시야가 되게 잘 보이네요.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십니다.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까지 뭐 승차감, 이런 핸들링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시내에서는 정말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국도 같은 데는 약간 고속도로처럼 국도가 이렇게 뻗어 있는 데가 있잖아요. 그런 데서는 또 이제 적당히 트래픽이 있는 데서는 반자율 주행 기능을 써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은 더욱더 편리하죠. 그만큼 정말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뭐 오늘은 일부러 일반적인 시내 도로에서 보여드려서 조금 어, winding을 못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, 예전에 이제 제 지인분이 계세요. 제 거 차를 엑스쓰리를 한번 타보시, 타보시면서 이제 리뷰를 해주셨던 분들이 계셨는데, 그분이 깜짝 놀랐었습니다. winding을 했을 때. 그분이 딱 정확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, 와, 비엠은 비엠이구나, 이 얘기를 하셨어요. 왜 그랬냐면 보통 에스유브이들이 이 승용차들보다 이 롤이 더 있거든요. 이 롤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관성 느낌이 아니라 급커브나 이런 데 이 코너 구간에서 뭔가 한쪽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쏠려서 내려앉는, 주저앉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그분이 엑스쓰리 타셔, 타시고 막 winding을 하신, winding을 타시는데 그냥 이 차량을 뭐 엑스쓰리로 winding 해도 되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러한 롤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롤이 없으면 왜 좋냐? 당연히 안정감이죠. 안정감이 좋고 어쩔 수 없이 또 이게 기우뚱기우뚱 하는데 그게 승차감에 다 영향을 주거든요. 그러한 느낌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지금 제가 가는 길이 이 오포 태재고개에서 분당 저희 전시장 쪽 가는 길인데, 여기가 길이 되게 안 좋아요. 도로가, 도로를 이제 새로 정비를 안 한 지 오래돼서. 근데 정말 그렇게 튀는 감은 없어요. 그래서 이 차의 단점이 뭐냐라고 물으신 분들 또는 지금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단점을 제가 굳이 하나 좀 뽑아서 말씀을 드리자면은, 물론 차의 성향이 달라서 그런 걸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오 시리즈는 뭐 비즈니스 세단이면서도 좀 스포티한 그런 주행을, 주행 감각을 보여줘야 되는 차고, 삼 시리즈도 전형적인, 어, 스포츠 컴팩트 세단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차량은 스포티함이랑은 사실 거리가 있는 게 좀 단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이 시트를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이 차량은 이제 기본적으로 바네스카 가죽이 들어가 있는 시트가 들어가는데, 약간 오 시리즈나 삼 시리즈처럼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진 않아요. 그렇다고 몸이 막 노는 차량은 아닌데 오나 삼에 비해서는 이 시트가 꽉 잡아주지 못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 차량을 가지고 뭐 트랙을 갈 것도 아니고, 또는 가족들을 태우고 고속도로나 이런 코너링을 느낄 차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게 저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무튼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 다른 저희 BMW 라인업에 비해서는 시트가 좀 덜 잡아주는 느낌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거 말고는 진짜 지금 제가 단점을 찾으려고 지금 곰곰이 생각 중인데 크게, 크게가 아니라 없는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. 그거 말고는 너무 완벽한 차고, 그러니까 항상 대기가 있고 항상 잘 팔리고 항상 많이 찾는 모델인 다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고, 이런 기능들도 예를 들어서 다른 차처럼 너무 밑에 있다거나 하면은 이 보는 게 좀 불편할 수 있는데, 충분히 운전하면서 내 시야가 이 계기판과 그대로 그 높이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됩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앱스에 들어가셔서 요 카플레이 누르시고 블루투스 켜준 다음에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핸드폰에서 네, 허용하게 해주시고, 왜냐면은 아무리 뭐 순정 내비가, 저희 거 순정 내비가 뭐 티맵을 기반한 뭐, 뭐 한국형 내비라고는 하지만 이 정말 티맵이랑은 확실히 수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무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애플의 그 비주얼 그대로 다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있답니다. 뭐 티맵이든 카카오내비든 내가 편한 거 쓰시면 되고요. 음악도 들을 수 있어요. 음질도 한번 들어볼까요?
とてもいいような夜だけどどよめ。
이 정도로 가족분들과 놀러 갈 때도 즐겁게 음악을 들을 수가 있어요. 내비를 보시면서. 이것 또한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앱등이거든요. 이제 아이폰만 사용하고 애플 제품만 사용했는데, 사실 저는 그 쓰는 이유는 하나예요. 그냥 애플의 인터페이스가 이뻐서 그것 때문에 쓰는 건데, 카플레이 역시도 애플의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가져다가 쓰기 때문에 뭐 기능도 기능이지만 그냥 제 눈이, 제 눈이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. 눈 정화? 그래서 더 이쁜 이런 인터페이스를 볼 수가 있다. 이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으랏차차 원동기!
아무튼 여러분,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하면서 목적지까지 다 왔는데, 시내에서든 고속, 고속도로에서든 그냥 진짜 편안하게 여행 다니면서 또는 장보러 다니면서 또는 캠핑 다니면서 그 모든 걸 아주 편안하게 잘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 다음에 뭐 타운하우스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, 경사져 있는 데 사시는 분들은 뭐 눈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차량은 엑스드라이브가 기본이고요. 거기다가 뭐 윈터 타이어까지 끼면은 정말 안정적인 차니까 편하게 타셔도 됨, 편하게 타셔도 됩니다.
다음에는 제가 이 차량과 거의 뭐 형제라고 할 수 있는 비엠더블유의 짝수 라인업 X four 이십 디젤 모델을 가지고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